자, 음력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일월 십구일에 태어나신 분의 재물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외골수로서 한 길을 묵묵히 가시다 보면 나중에는 성공을 볼 수 있는 그런 태생입니다.
음.
대표적인 분이 바로 이 슈발처 박사인데요. 이분은 의학, 철학, 음악, 법률가 모든 것을 다 뜻을 세워서 공부를 하셨는데, 궁극적으로는 인류를 구원하는 아프리카에 가서 수많은 인류를 구원했던 그 공로로 어, 노벨상까지 수상했던 그런 이력이 있으신 분이 바로 슈발처 박사인데, 그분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시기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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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해서 한 우물을 열심히 이제 진득하게 파듯이 한 가지를 또 오랫동안 또 꾸준히 전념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에, 시기에 태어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변화가 있거나 또 유행성을 또 주도하는 그런 직장은 맞지가 않으시고, 어, 자유로운 개인 직업을 택하는 게 행운과 조금 연계가 되는 직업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자, 행운의 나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행운의 나이는요. 삼십오 세, 사십사 세, 오십 세, 오십칠 세, 아, 오십삼 세, 칠십이 세고요.
자, 불행의 나이는요?
이십일 세, 이십사 세, 삼십 세, 삼십구 세예요.
예, 행운의 숫자는요?
팔,
행운의 날짜는?
팔 일, 십칠 일, 이십육 일이고요.
행운의 요일은요?
토요일은 만사 형통이다 그래요.
자, 행운의 꽃은요?
양귀비꽃이 행운을 약속하고요.
자, 불행의 꽃은요?
달맞이꽃이 불행을 초합니다.
자, 행운의 색깔과 불행의 색깔은요?
갈색이 행운의 색깔이고요. 음, 보라색은 조금 불행을 가지고 오네요.
자, 행운의 보석은요?
사파이어가 행운이고요.
불행의 보석은요?
만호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시기에 태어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외골수로 오래 진득하게 한 길을 가라.
음.
무소의 뿔처럼 어, 그렇게 가시다 보면 성공과 맞닿는 재물운을 얻을 수 있는 걸로 봅니다.
음.
자, 여기까지 용산도령이었습니다.
관원장의 국선화씨였습니다.